기바오. 답은 기바오뿐이다.
어, 노틸 일단 아래로 잠깐만. 여기 있다가 오면 같이 넘어가자. 동시에 넘어가서 파악 치고 파악 오는 거지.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은 작전이다.
베인 오면.
어,
어? 아니야, 빨리 넣어야 돼.
어, 노틸 지금 반응했다. 어, 뭐야, 씨, 너무 반응했다. 잠깐 먹는다.
어, 먹어, 먹어.
먹었어, 먹었어. 야, 쏘호해! 야, 베인 죽여, 베인. 어, 나이스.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이것이다.
아, 좋았다.
기 바 오 지렸죠? <laughs>
야, 미드 한 명 막아라. 그리고 top으로 가자, top으로.
내가 막으러 갈게, 내가 막아.
웨이브가 지금 여기밖에 없어.
내가 막고 텔로 합류할게.
아, 아주, 아주, 아주 좋았어요.